우리 부부가 사는 방법. 안녕하세요. 정원제라 바리스타 김입니다. 정원제라 채널에는 가드너가 더 많이 나와야 하는데 요즘에 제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우리 부부가 분갈이를 하는 날입니다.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제가 하는 것이죠. 하도 제가 잘못한 게 많아서 오늘 제 아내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삽을 들었습니다. 먼저 분갈이할 대상은 스탠다드 장미입니다. 스탠다드 장미는 나무처럼 보이는 장미인데요. 사실은 튼튼한 가지에 접목을 한 장미입니다. 우리 집에는 존재감이 있는 스탠다드 장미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장미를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 장미의 흙은 물 빠짐이 좋은 흙보다는 좀 질펀한 흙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피트 모스를 아래에 깔아줍니다. 피트 모스는 몇천 년 이전에 수태 종류가 퇴적인 유기물질로 보습력이 뛰어난 흙을 말합니다. 저희는 네덜란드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한번 사면 양이 엄청 많기 때문에 가정에서는 쉽게 쓰시기가 힘들 겁니다. 그렇지만 전문적인 원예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소량이라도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려요. 자, 삽질하는 모습을 보세요. 뭔가 좀 전문적이지 않나요? 삽질은 제가 20년 전 군대에서 배웠습니다. 삽질에도 기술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농담이고요. 사실 별 기술이 없어요. 그냥 힘만 있으면 됩니다. 피트모스를 아래에 채운 다음에는요, 퇴비를 섞어줍니다. 우리 집에는 매년마다 구매하는 퇴비가 있는데요. 개분입니다. 닭똥이죠. 동물의 똥을 다른 물질과 섞어서 만든 퇴비들이 시중에 있는데 크게 개분과 우분이 있는 것 같아요. 성분비는 비슷비슷합니다. 그 해에 산 개분은 냄새가 심하기 때문에 작년에 사서 묵혀놓은 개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똥이 들어간 비료는 뿌리파리가 잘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실내 화분에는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집의 개분은 옆에 밭 주인에게 허락을 받고 쌓아놓고 있어요. 사실 개분이 좀 무거웠습니다. 요즘 팔목이 좀 안 좋은데 이런 걸 옷에 묻히지 않고 들려니 살짝 짜증이 났네요. 여러분, 근데 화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화분이 토분이 아니고 플라스틱 화분입니다. 색감이 토분하고 비슷하죠. 이 화분은 국내에서 제작된 화분인데요. 플라스틱 화분은 주로 이태리자가 많아요.
그런데 이 화분은 수입산보다는 더 저렴합니다. 하지만 색감에 있어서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비교해 드리기 위해서 옆으로 옮겨봤습니다. 이태리제는 왠지 진한 토분의 색감인데 국내산은 약간 물 빠진 색깔이네요. 색상에 약간의 아쉬움이 있지만 단독으로 놓고 보면 그렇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닙니다. 장미 분갈이를 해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전에 화분이 작아졌기 때문이죠. 식물의 뿌리가 많아져서 더 큰 화분에 심어서 이 장미를 튼튼히 키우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전에 화분에서 뺀 장미를 새 화분에 넣고 나머지 부분을 피트모스로 채웁니다. 그리고 그 위에 퇴비를 또 올리죠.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리 영양을 과하게 주냐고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퇴비는 일반 화학 비료와는 다르게 영양성분이 미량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경험상 생각보다 많이 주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물을 줄 때마다 그 영양 성분들이 밑으로 내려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분갈이를 다 하고 물을 줍니다. 여러분, 물을 줄 때는 아시죠? 우아하게. 여러분의 가드닝은 우아해야 합니다. 가드닝은 아름답게 하셔야 돼요. 사실 분갈이는 장미만 하려고 했는데요. 다른 화분도 해달라고 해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사실 분갈이를 얼른 해주고 제가 해야 되는 커피 관련해서 일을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아내가 자꾸자꾸 일을 시켜서 마음이 급해지고 살짝 짜증이 났습니다.
아유, 무거워.
분갈이는 간단하죠. 흙 넣고 식물 넣고 물 주고, 흙 넣고 식물 넣고 물 주고, 흙 넣고 식물 넣고 물 주고. 아내의 코칭에 따라서 착실하게 분갈이를 합니다.
남편분들 아시죠? 그냥 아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아내분들 꼭 알아두세요. 남편은요, 그냥 아내가 시키는 대로 해요. 더 이상 뭔가를 하리라는 기대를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시키실 때 자세하게 시키셔야 됩니다. 여보 분갈이 하자. 분갈이하게 화분 가져와. 그러면 화분만 가져와요. 흙은 안 가져옵니다. 이렇게 시키셔야 돼요. 여보 분갈이하게 화분도 가져오고 삽도 가져오고 흙도 가져오고 퇴비도 가져와요. 네, 아시겠죠? 자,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게 남자들의 특징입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제 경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은 제가 물 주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끝나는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우리 부부가 사는 모습은 참 평범해요. 그냥 서로에게 도와줄 일 있으면 도와주고 그렇게 사는 것이죠. 다들 그렇게 사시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내에게 점수가 많이 깎여서 노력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남편들이여, 힘을 냅시다. 화이팅!